찬송가 180장 부르심으로 새벽 기도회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네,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3장 8절에서 16절입니다. 3장 8절에서 16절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러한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본문도 계속해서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재림의 날을 기다릴 때 낙심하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고난당한 성도들은 주님께서 곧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안 오시는가 낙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제 본문에서처럼 이 거짓 교사들은 예수님이 아예 안 오신다라고 유혹하고 있기 때문에 성도들의 믿음이 더욱 흔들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내가 떠난 후 곧 오시겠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왜 바로 재림하시지 않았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 재림의 때에 관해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시간관념과 또 하나님과 예수님의 시간관념이 다르다라고 말씀합니다. 8절 말씀 보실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시간으로 말씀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나님 자신은 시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시간의 제약을 받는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 시간에 맞춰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40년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신 것이라든지 또 70년 바빌론 포로기를 보내게 하실 때에 명시적으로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40년, 70년 이런 시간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은 이 물리적인 시간만 존재하지 않습니다. 전도서 3장의 말씀처럼 타이밍, 즉 어떤 때에 말씀을 하시는가, 그 특별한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때와 사람의 때를 비교할 때 하나님의 때와 사람의 때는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때와 또 시간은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을 만큼 다른 차원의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이해시키면서 천천히 가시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에게 설명할 겨를도 없이 우리를 이끌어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날이 우리가 원하는 그때가 아닐 수 있습니다. 자, 9절 말씀 보실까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자, 때가 너무 악하고 악인들이 활개를 치고 있는데 주님 왜 빨리 오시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원하는 때에 주님 오시지 않는 것입니까? 여러분, 주님은 그들에게 다시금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멸망당하지 않도록 오래 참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을 다 심판하고 쓸어버려야만 할까요? 만약 그렇다면요, 나 자신도 회개의 기회가 필요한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다 심판하셨더라면 나만 할 사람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나에 대해서 주님이 몇 번이나 참아주셨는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생각하면 섣불리 빨리 오셔서 악인들을 심판하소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이 언제까지 우리의 죄를 참아주셔야 될까요? 주님도 참 괴로우실 텐데도 불구하고 안 참기로 결단하신 순간 다 끝나버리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영혼들을 위해서 최대한 참아주시는 것입니다.
또 고난이 너무 극심한 사람들도 주님께서 빨리 오시기를 기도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자체가 너무 살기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라리 주님, 지금 와주시면 내가 살 수 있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겠죠. 그럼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힘들지라도 주님의 맹렬한 심판은 절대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힘듦을 경험할 때마다 아, 이렇게 힘든데 심판은 이보다 수백 배, 수천 배 더 힘든 것이구나. 아직 구원받지 못한 가족들을 생각하고 주변 사람들을 생각할 때에 그들이 단 한 번의 기회라도 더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라는 것입니다. 또 주님이 너무 좋고 성령 충만해서 주님이 빨리 오시기를 바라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분들은 이 땅에서 이미 천국을 경험하고 또 주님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것을 이미 맛봤기 때문에 이 좋은 것보다 더 좋은 천국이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것은 결국 나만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이 육체의 가시와 사람들의 핍박이 너무 많아서 나 자신만 생각하면 주님 빨리 왔으면 좋겠는데, 그러나 내가 너희를 위해서 여기에 있는 것이 더 유익하다, 이렇게 고백하였습니다. 셋째, 이처럼 주님이 더디 오시는 것 같지만 막상 오시게 되면 마치 도둑같이 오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 말씀 같이 보실까요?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자, 이 도둑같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되새겨 봐야 됩니다. 이 본문의 베드로뿐만 아니라 예수님도 직접 이 표현을 많이 사용하셨습니다. 이 도둑은 예고하고 찾아오지 않습니다. 내가 방심하고 있는 사이에 설마 내가 도둑에게 당하랴 생각하는 바로 그때에 도둑질을 당하고 맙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이 오시긴 하겠지, 그러면 차차 준비해야지, 이렇게까지는 생각하는데 막상 우리가 살다 보면 별로 준비를 못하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가는 갑자기 그들에게는 도둑같이 주님이 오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내일부터 열심히 할게요. 곧 죄를 끊겠습니다. 곧 교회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지만 나에게 더 기회가 있을 줄 알았는데 주님이 오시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오심을 준비해야 합니다. 내일부터가 아니라 바로 이 순간부터 우리는 예수님의 오심을 순간순간 날마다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 시간 뒤에라도 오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종말의식이라 부를 수 있겠습니다. 맨날 몇 시에 주님이 오신다라고 말하면 시한부 종말론입니다. 그때와 또 시는 아버지만 아시지만, 그러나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마치 곧 오실 것처럼 내 삶과 내 신앙에 최선을 다하면서 준비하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는 우리에게 어떤 준비가 필요한지 몇 가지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 읽어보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주님이 오실 텐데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첫 번째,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거룩한 행실이란 악과 구별된 주님을 닮은 행실을 말하고요. 또 경건함이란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을 닮아 있는 성품을 의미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또 간절히 사모하라. 그래서 바라보고 사모하라 말씀합니다. 주님도 우리가 주님 오시는 것을 별로 바라지 않는다면 얼마나 섭섭하게 생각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 마땅히 주님 뵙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기다리고 마음으로 간절히 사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준비일 줄 믿습니다. 자, 12절 후반부부터 14절까지 마지막 말씀 읽겠습니다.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계속해서 사도 베드로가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12절 말씀처럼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자입니다. 천국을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땅의 부귀 영화가 매혹적으로 보일지라도 우리는 썩지 않을 영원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고 더 보배로운 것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국을 바라보는 사람들은 삶에 대한 태도와 그들의 신앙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다른 곳을 바라볼 때 그것이 가능하고, 또 흔들리지 않는 평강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으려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볼 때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15절 말씀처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혹시나 생각보다 더디 예수님께서 오신다라고 생각이 될지라도 정말 구원 사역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계속 참고 계시는구나. 계속되어지는, 가만히 계시지 않고 영혼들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계속되어지는 주님의 구원 사역을 기억하고 우리도 동참해야 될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마라나타, 주님은 곧 오십니다. 이 베드로의 권면처럼 우리 스스로에 대해서는 거룩과 평강으로 준비하고 또 다른 영혼들을 구원하는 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주님의 오심을 온전히 잘 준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는 기다리고 삽니다. 주님, 우리가 또한 기다리는 자답게 살 수 있도록 잘 준비되어진 주님의 사람들로 세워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신앙의 길들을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우리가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귀한 것들을 바라보지 않고 우리가 앞으로 갈 영원한 천국, 또 우리가 만나게 될 영광스러운 주님을 바라보며 남들과 다른 영광스러운 빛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에게 생명을 전하고 그들에게도 복음이 심겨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선하게 <clears throat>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사랑으로 승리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